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삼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동시 시청자 수는 천백, 아, 사천백여 명이 조금 넘고 있네요. 자, 치마폭에 숨은 성렬이 파리채로 때려잡자님, 탄핵하지 말고 죽이면 안 되나요? <laughs> 아이고 참, 어쩜 내 마음하고 원래 똑같니? <laughs> 예, 모리님, 야당이 무서운 걸 보여야 돼요. 기각을 하더라도. 예, 맞습니다. 예, 그레이스 K님, 지금 이내에는 물고 뜯고 해야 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금치님 들어오셨나요? 예, 우금치님께서 메일 보내주신 거 제가 잘 받아봤습니다. 아, 그, 인간시장인가요? 김홍신 씨가 쓴 그 인간시장에 보면은 장총찬인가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죠? 거의 뭐, 어, 거의 뭐 초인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이죠. 슈퍼맨 같은 사람이었어요. 장총찬. 예. 근데 그 장총찬이 어, 안해욱 선생을 어, 모델로 한 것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나 봐요. 아, 제가 처음 알았어요. <laughs> 예. 자, 어, 오봉유님, 유오봉님, 오봉유님인가요? 예. 머리 스타일 귀엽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가을 영양제님 오셨고요. 뇌비오스 사제단님, 코코아 갬성님, 찐실비아님, 김기임님, 성홍님 오셨습니다. 로라님, 민심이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미일 굴종 외교도 모자라 대중 구걸 외교. 예. 진핑이 형 방한 좀 해줘. <laughs> 이 뭔 소리냐고요? 아, 뭐 있는 말 그대로입니다. 어, 지금 음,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은요, 윤석열이 이 시진핑의 방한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그것도 연내에 실현시키기 위해서 아주 쌩 난리를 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들립니다. 그래서 뭐 난리를 치는 거야 뭐 상관없어요. 뭐 외교라는 게 그렇잖아요. 어떨 때는 총력을 해야 될 때도 있고 뭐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시진핑의 방한을 추진하는 것이 정말 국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 자신의 창, 사적 이익을 목적으로 해서 진행되고 있고, 그 사적 이익을 채우기 위해서 예, 정말 한 나라의 대통령이 차마 할 수 없는 구걸 행각까지 벌이고 있다라는 얘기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구걸입니다. 그러니까 진핑형, 시진핑형 이번에 좀 방한 좀 해주면 안 돼? 안 될까? 꼭 해주면 안 될까? 라는 식으로 어, 바지가랑이를 붙들고 빌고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도대체 뭐 어떻게 하길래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저기 좀 확인해 본 바로는 어, <laughs> 어, 그동안 한국이 그 미국 쪽에 그 외교, 편중 외교를 하면서 사실상 그 중국을 어, 이렇게 그 내다 꽂다, 매다 꽂다시피 했는데, 내다 버리다시피 했는데, 그 중에 많은 것들, 중국이 원하는 많은 것들을 들어준다라는 식으로 하면서, 그러면서 이거 해줄게 좀 들어와줘, 이거 해줄게 들어와줘 라는 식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지난번에 이 중국하고 사이에 그 비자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 비자 문제도 갑자기 풀린 게 이 당시 시진핑의 방한을 어떻게든 간에 좀 이끌어 보려고 그 와중에서 나온 거다. 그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조만간 중국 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뭐 여하튼 간에 지금 윤석열 정권은 시진핑의 연내 방한을 만, 그 성사시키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해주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정말 간이고 쓸개고 다 빼내주고 자존심이고 뭐고 다 굽혀가면서 쩔쩔매는 구걸 외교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지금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듣는데 얼굴이 시뻘개질 정도의 그런 내용들인 거예요. 어? 정말 자존심도 없어 보인다라는 식이에요. 자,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가 하나씩 좀 풀어보겠습니다. 어, 오늘 갑자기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조태용 안보실장이 시진핑 방한 기대해도 좋다. 중국의 관계 개선 의사가 분명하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 언론 인터뷰를 했어요. 이게 꽤 여러 언론사에 나왔습니다. 동아, 연합, 이렇게 뉴스 총 서른 개가 넘는 언론사에 일제히 보도가 됐어요. 중국이 한국과의 관계 개선 의사를 분명히 했는데 그렇게, 그래서 시진핑의 방한이 기대된다. 연내 방한도 기대해도 좋다라는 식이었어요. 근데 과연 이게 사실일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중국이 한국으로 들어가는 요소수 수출을 중단했어요. 한국으로 들어가는 요소수 수출을 중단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시진핑이 방한을 한다고? 한국 밉다고 요소수 이 수출을 중단했는데 한쪽에서는 시진핑이 방한을 한다고? 그 말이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얘는 뭘 믿고 이런 헛소리를 한 걸까요? 뭘 근거로 이런 얘기를 한 걸까요? 자, 좀 이해가 안 가죠. 그러는데 그러는 와중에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시진핑 방한을 추진한 것은 친일 역풍을 막기 위해서다. 지금 현재 윤석열 정권에 대한 비판이 뭡니까? 일본에서, 일본에 너무 편중돼 가지고 친미, 친일. 친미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친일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독도고 다 내주고, 어? 후쿠시마고 독도고 오염수고 다 내주고 이게 무슨 엉망진창 외교냐. 일본에 대한 굴욕 외교, 사 대 외교를 중단하라. 너 친일파지. 아니 너는 토착 왜구지. 라는 비판이 나오니까 이런 비판을 잠재우기 위해서 시진핑을 데리고 오겠다는 거야. 아니 시진핑 데리고 온다고 친일, 친일이 아닌가? 시진핑은 시진핑이고 친일은 친일이잖아. 어? 야, 진짜 웃기는 새끼죠. 보세요. 이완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자였는 줄 아세요? 원래는 친미파였어. 그러다가 친러파가 되지. 그러다 최종적으로 친일파가 됩니다. 친일이나 친러나 친미나 똑같았어. 마찬가지. 친일이나 친중이나 똑같은 거예요. 친중을 하든 시진핑이 오든 윤석열이 독도를 수호하지 않고 오염수를 막지 않는다면 친일이라는 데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요거 시진핑 데리고 오면 친일이라는 거 이거 좀 희석, 희석되겠지? 이런 얼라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와, 이 새끼 얼라 아니가 이거. 진짜 대가리 속을 열어가지고 야, 몇 살이고 한번 측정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 뭐 몇 살이고 이 새끼 이거 진짜. 어?
아니, 시진핑 방한하면은, 시진핑 방한을 추진하면은 윤석열을 친일 아니가? 에? 또라이 새끼 아니야. 오히려 친일을 그렇게 하다 갑자기 시진핑 부른다? 그게 더 웃기는 거지. 이 새끼는 줏대도 없나? 어? 이놈 저놈 다, 다 대주는 거야? 이런 욕밖에 더 먹겠어요? 자, 그런데 친일 역풍을 막는, 막기 위해서 시진핑 방안을 추진한답니다. 일단 발상 자체가 기가 차는데 친일 역풍을 막는다? 결국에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자기 정권의 안정을 위해서 시진핑 방안을 추진한다는 거잖아요. 국익은 나몰라라. 지 이익을 위해서 어? 국가의 위신과 체면을 마구 내던지겠다는 거 아니야? 이 인간이가 이거. 야, 참, 참. 야, 참 말이 되느냐는 거예요. 말이 되냐고. 자, 좋아요. 그러면 중국 측 반응은 어떠냐? 아, 그 윤석열은 일단 치고 중국은 어떠느냐? 자, 중국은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래. 중국은 현재 반응이 시큰둥합니다. 어? 야, 웃기지 마. 우리가 왜? 중국 쪽에서는 어, 별로 크게 반응이 없어요. 어, 그리고 심지어 지난 오월 달에 중국은 한국 쪽에 미리 경고를 했습니다. 시진핑의 방안을 기대하지 말라 라고 이미 불가 방침을 통보한 상태예요. 음. 자, 당시 보도 내용을 좀 볼까요? 예, 보세요. 당때, 당시에도 보면은요, 윤석열이 시진핑이 연내 방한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막 퍼뜨렸어. 이게 언제냐면은 지난 사월입니다. 지난 사월. 그랬는데 이렇게 막 어, 연기를 팔팔 피우니까 바로 중국에서 이렇게 딱 나온 거예요. 야, 웃기지 마. 시진핑 방한 같은 거 기대도 하지 마. 라고 사 대 불가 방침을 통보한 겁니다. 마찬가지, 이번에도 마찬가지. 어? 중국하고 무슨 관계 개선을 할 것처럼 이렇게 띄우고 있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윤석열의 생각, 아니 윤석열의 거짓말인 거예요. 윤석열도 아마 알 거예요. 중국하고 관계 하나도 나아진 거 없다라는 거 뻔히 알 거야. 뻔히 알지만 알면서도 마치 성과가 있는 양 띄우는 거예요. 국민들이 잘 모른다고 해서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어, 거짓말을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자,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으니까 중국에서 며칠 전에 한 방 먹였죠. 벌써 미리 한 방 먹였지. 뭐? 예.
요소수 수출 중단. 요소수 수출 중단을 했는데 갑자기 시진핑이 방한을 한다고? 중국도 그렇게 뜬금없는 나라인가? 에? 갑자기 수출 중단은 한국에 대해서 수출을 안 한다 라고 하다가 갑자기 시진핑 방한 이렇게 한다고? 뭐 하는 건데? 뒤통수 때리고 어, 뒤에서 어, 뒤통수 때린 다음에 앞에서 헤헤 웃는 건가? 아, 중국 원래 뭐 그럴 수는 있다 치고, 예. 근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시진핑의 방한을 성과랍시고 선, 그, 선전해야 돼? 예? 요소수 지금 수입, 수입을 못 해가지고 난리가 나는 판에, 예? 시진핑 방한하는 게 좋다고 헤헤헤 해야 되는 거야? 어, 도른지 그죠? 도른 거 아니에요? 도른 거? 자, 정리를 하면 그렇습니다. 중국은요, 특히 시진핑은 방한할 생각이 적어도 현 시점에서는 없습니다. 앞으로 윤석열이 어떻게 어, 중국의 바지가랑이를 어, 붙잡을지, 또 어떤 걸 중국에 넘겨줄 것인지, 뭐 거기에 따라 조금 바뀌긴 하겠습니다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에 중국은 방한할 의지가 없, 시진핑이 방한할 가능성은 없어요. 그리고 이런 시진핑의 방한을 한국 쪽에서 지들이 먼저 슬그머니 던질 것을 대비해서 중국이 미리 선수를 하나 던졌죠. 요소수. 그런데 이걸 가지고 윤석열이 지금 괜히 엉뚱한 소리를 하는 겁니다. 자, 시진핑 방한이 그렇게 임박했으면 요소수 문제부터 좀 해결하지. 못하잖아요. 할 의지도 없잖아. 능력도 없잖아. 자, 문제는요. 중국이 분명히 안 간다, 시진핑 안 간다 라는 얘기를 분명히 메시지를 보냈는데, 윤석열 입장에서는 내년 총선 전에 시진핑이 꼭 방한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간단해요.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지면서 형님 원하는 게 뭐야? 내가 다 해줄게. 방한만 해줘. 어? 우리나라 한번 들러줘. 라고 울고 불고 매달리는 수밖에 없죠. 말 그대로 방한 한번 해줘 라고 구걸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미 그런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실제로 우리가 중국한테 무엇을 넘겨주게 될지 몰라요. 지금 제일 유력한 거는 서해에서, 서해에서의 중국의 이지 부분, 어, 배타적 경제 수역과 관련해 가지고 중국한테 중대한 양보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지금 돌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중국의 수산물 수입과 관련해 가지고 중대한 뭐 변화가 있을 거라는 얘기도 있어. 그러니까 중국한테 그러니까 관세를 낮춘다든지 수산물 수입이라든지 이런 것 같은 경우에 관세를 낮춘다든지 어, 또는 어, 중국 어민들의 이 국내에서의 어업 활동에 대해서 통제를 안 한다든지, 예, 이런 엄청난 양보를 할 가능성이 지금 벌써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우리나라 지금 해경이 중국 어선을 단속하는 그 선이 있거든요. 이 선을 약간만 물려줘도 뭐 한 그 한 이, 사, 한 사, 오 해리 정도만 물려줘도 중국 어선들한테 엄청나게 큰 이익이 된대. 조금만 물려줘도. 네, 요걸 해줄 수도 있다는 거야. 이거는 티도 안 난대. 자, 이런 엄청난 양보를 해주고서도 시진핑의 방안을 이끌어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조만간 만약에 시진핑이 방한한다는 소식이 들린다면 결론은 딱 하나. 윤석열이 중국에 엄청나게 갖다 바친 거야. 우리 어민들의 피와 땀이 섞여 있는 그런 이익들을 넘겨준 거죠. 제일 지금 불안한 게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백령도를 비롯한 서해 오도, 여기 꽃게, 예, 꽃게와 관련된 <laughs> 어, 꽃게 처리 지금 아마 좀 뭐 된 것 같은데, 이 꽃게 그 어장을 개방해 주는 <laughs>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단속 안 하는 거야. 대놓고 이렇게 반, 단속 그 뭘 양보를 해줄 수 없으니까 단속 자체를 안 해버리는 거죠. 어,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결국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은 구걸 외교이다. 그런데 뭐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키기 위해서 구걸을 해야 된다면 구걸을 해야 돼, 해야겠죠. 근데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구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윤석열 정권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선거를 앞두고 이익, 성과를 내게, 가시적 성과를 자랑하기 위한 그런 구걸 외교라는 점에서 참 참혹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완전 호구, 호구의 말 그대로 호구의 호구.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너무 일본하고 미국 쪽에 편중이 되니까 당장 우리의 이익이 중국에 걸린 게 되게 많았는데 그게 다 엄청나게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부랴부랴 뭔가 상황을 반전시켜야겠는데 반전시킬 게 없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구걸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이게 나오는 거야. 근데 중국이 그렇게 쉽게 넘어오느냐? 아니지.
그건 또 아니죠. 참 뭐 그런 점에서 참 난감합니다. 지금 앞으로 중국이 예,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 경제가 크게 변동할 겁니다. 지금 올, 이번 달 들어서도 대중국 수출이 이십 몇 퍼센트가 줄었다고 하잖아요. 지금 계속해서 윤석열 정권 들어서 난 다음에 계속해서 감소세를 멈추지 않고 있는데 이 감소세가 앞으로 어떤 수준까지 가게 될지 참 걱정스럽습니다. 예, 참대 갑자기 우리 어, 구한말 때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laughs> 예. 아, 뭐 어느 드라마에서 그런 얘기가 있죠. 작금의 조선에는 조선의 것이 없다. 미국은 뭐 뺏어가고, 일본은 뭐 뺏어가고, 러시아는 뭐 뺏어가고, 영국은 뭐 뺏어가고. 그래도 이런 나라라도 지키려고 하는 게 그래서 우리가 싸우고 있다. <laughs> 뭐 이런 얘기가 드라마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딱 상황이 딱 그 상황이에요. 일본한테 독도 뺏겨, 일본한테 해양 주권 뺏겨, 미국한테 이 작전 지휘권 못 찾아오고 있어. 근데 중국한테 또 서해를 뺏겨. 이리 뺏겨 저리 뺏겨. 여기에 러시아는 북한에 각종 무기를 제공해 줄 거랍니다. 우리 안보까지 평화까지 뺏기게 생겼어요. 몇 년 전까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작년 상반기까지만 해도요, 중국, 러시아 우리 마음대로 우리가 주무를 수 있었어요. 미국도 우리를 함부로 무시할 수 없었고요. 일본은 그거를, 그런 우리나라를 보면서 어, 부럽고 질투나지만 어쩔 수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윤석열이 딱 들어서고 난 다음에 나라 꼴이 개판이 돼버린 겁니다. 나라의 입장이 동네 호구, 동네 북이 돼버렸어요. 아, 참. 빨리 내쫓아야 됩니다. 예, 정말 빨리 내쫓는 방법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나키스트님, 눈 떠보니 스리랑카. <laughs> 스리랑카. 그 나라, 그 나라 들으면 또 기분 나쁠라. <laughs> 자, 오밤중의 뉴스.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요, 어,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은요, 아마 조금, 어, 방송 시간이 조금, 에, 유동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재명 대표의 이 출석과, 아니, 저기, 그 귀가와 맞춰가지고 뭐 방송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후원해 주신 분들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후원해 주신 분들은요. 어, 박무범님, 김진